나는 120살까지 살기로 했다. 일지 이승헌. 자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질문하고 그 질문에 답을 하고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어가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과제이며 뇌에 줄 수 있는 최고의 동기부여이다. 자신이 가진 절대 가치를 완전하게 실현하는 완성의 삶이야말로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꿈이자 희망이다. 뇌는 완성을 향한 우리의 여정을 완벽하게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완성이라는 목표를 향해 가고자 하는 의지와 열정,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고자 하는 겸손함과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누구나 완성을 경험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원하는 것을 이루는 뇌의 힘을 키울 수 있을까요?
개 뇌, 소뇌, 말뇌, 뇌가 다 있는데 사람의 뇌는 딴 동물들과 뭐가 다른가? 문제는 사람의 뇌는 모든 정보와 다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과거의 인류의 모든 원시 정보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그리고 사람의 뇌는 아주 창조적이다. 21세기는 모든 사람들의 뇌를 다 활용할 수 있는 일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내가 알려줄까 말까? 이제 그러면 뇌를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 그 자신을 먼저 믿어야 된다. 그리고 자기의 뇌가 있다는 것. 그 얘기는 바로 뇌 속에는 창조성이 있고 창조주가 이미 내려와 있다는 것. 그래서 창조주가 뇌 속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창조주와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창조주와 이렇게 막혀있는 블락을 격파하는 게 중요하다. 블락 격파는 진동으로 하는 거다. 진동. 그래서 진동, 파동 이런 것을 하게 되면 뇌 속에 있는 창조성이 반짝반짝반짝 나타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아, 내가 나야? 나한테 이런 것이 있었어? 이것을 발견하게 된다. 그럴 때 뇌력이 발전하는 것이고, 뇌력이 좋아지면 그땐 모든 것을 다 계획하고 만들어낼 수가 있다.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창조성이고 내가 창조주기 때문에. 그것이 뇌력의 참 의미다. 그러면 지금부터 1분 동안 이것을 배우면 되는 거다. 이것은 배우는데 오래 걸리지 않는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우리 뇌를 공명시키고 진동시킬까? 그것은 이 언어가 아니다. 언어 이전에 어떤 그 음성이기 때문에 그 음성을 가르쳐 주겠다. 음성은 끄다, 끄. 그래서 스마이 하듯이 입을 벌리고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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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이러면 뇌가 진동하고 눈이 진동하고 코가 진동하고 귀가 진동하고 목구멍이 진동하면서 가슴가장 우리 오장육부 전체가 진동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는 이 창조성과 우리가 분리됐던 부분이 격파되고, 그래서 바로 이 끄 수련을 통해서 창조주와 교류한 것이다. 이걸 갖고 여러분들은 새롭게 이 2018년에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
뇌력, 뇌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뇌의 주인으로서 자신을 창조의 주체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뇌의 주인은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고 환경을 디자인하는 사람입니다. 일지 이승헌.